자미성인에 관한 중국 사람들의 예측글들을 더 많이 소개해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요. 사실 그동안 전해드리고 싶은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았지만 대부분 출처가 불분명하여 망설이다가 이참에 카테고리를 따로 만들어 관련 내용들을 종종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종교적인 내용이 아닌 일반 사람들이 공감하는 대중적인 내용들을 다룰 것이지만 성인에 관한 이야기들의 사실 여부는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으니 스스로 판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미성인이 세상을 구하지 않는 세 가지 이유.
성인은 세상에 나오는 대신 사회 접촉을 피하고 은거하는 것을 선택했다.
성인은 은거를 선택하였고 세상과의 접촉을 피하기 때문에 사회 문제들이 해결되지 못하는 것이다. 성인은 초고도의 지혜와 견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사회 문제와 모순도 정확히 알아볼 수 있으며 깊은 통찰을 통해 우리에게 해결 방안을 줄 수 있다. 그러나 성인이 은거하는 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은 지속되며 심지어 점점 더 악화되는 것이다.
인과응보, 사람들, 업보의 영향 때문이다.
성인이 세상을 구하는 것은 선한 원인이고 그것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그러나 만약 세상 사람들이 성인에게 악한 업보를 짓게 된다면 세상 사람들은 반드시 지은 악업에 상응하는 악한 결과를 받게 된다. 성인이 출현하면 세상 사람들로부터 각종 멸시를 받게 되고 시기 질투와 모함 등으로 고통받게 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동시에 하늘은 재앙을 내려 세상 사람들을 벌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 성인이 세상을 구하지 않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지은 악업을 스스로 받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성인이 발전하면 천하가 번영하고 성인이 전락하면 천하가 쇠망한다.
천지일체, 하늘과 땅은 하나이며 만물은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다. 사물의 형태는 제각각이지만 본질은 다르지 않으며 모두 연결되어 있다. 손과 발이 신체의 일부로 연결되어 있는데 손이 발을 해치는 것처럼 타인을 해치는 것은 스스로를 해치는 것과 다름이 없는 것이다. 더군다나 성인은 하늘의 자손이고 우리는 사람의 자손이니 세상 사람들이 성인을 도와 세상을 구하는 것은 자신의 복을 구하는 것이고 성인을 방해하는 것은 자신을 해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또한 같은 이치로 성인이 발전하면 천하가 번영하게 되는 것이고 성인이 몰락하면 천하가 쇠망하게 되는 것이다. 성인은 하늘의 복록을 가져다 주지만 도리어 세상 사람들은 성인을 고난에 빠뜨린다. 성인이 세속인들과 다른 가장 큰 차이점은 지혜롭고 박식하다는 것일 뿐 겉모습은 일반 사람들과 조금도 다르지 않다. 또한 여러 예언서들을 미루어 본다면 성인은 신분이 낮을 것이며 어려운 생활을 할 것인데 만약 선량한 사람이 그런 사람을 기꺼이 도와준다면 성인의 도움을 받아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며 성인의 영향력이 커져 사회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나 성인이 힘든 삶에 빠지게 된다면 성인의 영향이 세상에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사회의 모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은 해방될 수 없게 된다. 성인이 몰락하면 세상은 쇠락하고 혼란한 사회는 점차 쇠망의 길로 들어서게 되어 사람들은 더욱 악랄해져 서로를 해치게 된다. 성인이 출현하지 않는다면 세상의 재앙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